이화영 부지사의 변호인에서 물러날 때의 비화를 조금 공개를 했는데
아, 그래요?
아, 맞다. 그것도 그지?
그걸 잠깐 해주셔야죠.
아니, 그러니까 뭐 비하까지는
네.
예.
아닌데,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뭐 이거 좀 법적인 문제가 될까 봐 제가 방송에서 잘 얘기를 안 하는 건데,
예, 예.
아, 그러면은 얘기 안 해주셔도 돼요.
그러니까 그런 얘기 빼고, 예.
네. 네네.
아니 이제 뭐 서로 막 허위사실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분은 제가 막 회유했다고 하잖아요.
아,
자기에 대해서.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, 아니 그러니까 회유를 하는 상대방이 검찰이면 검찰이라고 하든지 뭐 나라면 나라고 하든지, 변호인이 왜 회유를 합니까 굳이.
네.
예.
내가 이득이 없는데.
예, 예.
네.
그러니까 이 사람을 회유해서 내가 얻는 이득이 있어야 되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리고 이 양반은 다 뭐 쌍방울 김성태가 자기 회유했다, 검찰이 회유했다, 뭐 설주완 변호사가, 그리고 본인 진술 바꿀 때는 저 아닌 다른 변호사가 들어갔어요.
아, 아,
맞아요.
그거 또 다른 변호사, 그분은 아예 정치권에 없는데,
예.
네.
그래서 이제 그 변호사 이름은 아예 나오지도 않아.
음,
실제적으로 번복된 진술 조서가 작성될 때는 제가 아니었어요. 그걸 아셔야죠. 그리고 저한테 얘기하는 거 지금 연어회 파티 있을 때 제가 있었을 때였거든요.
예, 예, 예.
2023년도 5월 27일인가? 그때 본인은 뭐 하는데 제가 이미 그 전에 본인이 진술을 바꾼다 그래서 다 그때 당시에 지금 총무비서로 가 계시는 <laughs> 김현지 보좌관한테도 다 얘기했어요.
아,
아.
이화영 씨가 진술을 이렇게 바꾼다고 합니다. 저 이제 안 하겠습니다, 변호인.
아,
그때도 그래가지고 당시에 이제 그쪽에 계셨던 분들이 그래도 해야 된다. 왜? 아니, 야, 나 오해 사기 싫으니까 안 하겠다. 이걸 이화영 씨는 모를걸요? 그 안에 수감돼 있어가지고.
아,
모르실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모 의원이, 지금은 현직 의원이 됐지만 우리가 대장동 변호인 중에 한 분이라고 하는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,
아, 예.
계속 해주셔야 된다. 그러니까, 아니, 나 하기 싫다.
아, 예.
그러니까, 아니, 그게 아니라 자기들이 유동규 씨 변호인을 했다가 유동규 씨가 우리가 해가지고 변호인이 빠져나왔던 유동규 씨 진술이 엉망이 됐다.
아,
그러면서 옆에 일단 있는 것과 없는 건 다르니까 해달라.
아, 아,
그렇게 해서 좀 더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이분이 내 핑계 대면서 또 이상한, 또 다른 데다가 루트를 정해서 또 이상한 소리를 하셨더라고요. 설주완이가 어쩌고저쩌고 했다. 그래서 제 생각은 그래요. 자기가 이렇게 진술을 바꿔야 되는데 핑계거리를 마련해야 되구나.
아.
이렇게 했던 거 아닐까. 제 내피셜입니다. 예.
그러니까 지금 말씀 들어보면 이미 그 변호인을 그만두겠다는 얘기를 먼저 한 상황에서 당에서도 그래도 조금 더 해야 된다 해서 했던 거였고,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이 말씀 들어보니까 이화영 부지사가 얘기하는 것처럼 그 당시 나를 막 쌍방울 김성태 회장도 나를 막 회유하고 검찰도 회유하고
다 있어요. 예.
음.
설주완 변호사 나를 회유하고 그래서 내가 말도 안 되는 그런 번복을 위증 거짓 증언을 했다는 것처럼 얘기한 그 얘기가 정말 거짓말이다.
예. 그래서 그만, 아니, 나 안 들어, 안 들어. 예, 예.
그러니까 이화영 부지사의 얘기가 정말 앞뒤 전후 좌우하고 진짜 부합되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주는 또 하나의 정황이 되겠네요.
예, 예, 예. 네. 네.
음.
그래서 당시에 제가 김현지 보좌관한테도 들은 얘기가 있어요.
아,
이화영 씨 그렇게 신뢰하지 않아요. 뉘앙스는.
아,
아.
예, 그렇게. 그래서 오늘 제가 막 이렇게 얘기한 이화영 씨가 뭔가 협박을 한다?
협박이 안 된다니까요. 상대방이 협박이라고 안 느끼는데 그게 어떻게 협박이 돼요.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하나도
어떡해. 그럼 많은 언론과 정치인들이 다 헛다리 짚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이재명 대통령 측 입장에서는 그냥 콧방귀도 안 낍니다. 진짜.
그럴 것 같아요.
예, 예.
왜냐면 이화영 씨 그냥 놔둬도 되잖아요.
아니 이화영 씨가 지금 뭐 대북송금 사건 제3자 뇌물죄에서 아 제가 이재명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
네. 네.
예.
아 나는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하면 그거 어떻게 될 거야? 입장은 그건 판단의 문제니까.
음.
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 이재명 대통령한테 나중에 재판 가서도
그리고 이화영 부지사가 사실 한번 보고를 한 것처럼 얘기했다가 아니다 내가 그 회의받아서 아니라 그랬다가 다시 또 한다 그러면 이게 너무 진술이 왔다 갔다 많이 해서 이제 본인의 진술의 신빙성 자체를 더 떨어뜨린 상황이 됐다 이거죠.
안 했잖아요. 저 사람 봐라. 저 사람 진술이 예. 예. 그럼요. 물론 이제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할지는 이제 다른 문제겠습니다만은 제가 이재명 대통령의 만약 변호인이라면 그 지점을 계속 얘기를 하죠.
음. 아,
이 사람 진술 어떻게 믿냐 이렇게 얘기하죠.
그렇겠네요.